현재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한미 정상회담 소식에 전 세계 외교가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회담을 앞둔 분위기는 그야말로 최악이었지만 이 결과는 정반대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한국 국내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 같은 주변 강대국들조차 이 예상치 못한 극적인 반전에 놀라고 있습니다. 도대체 백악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궁금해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정상회담 직전까지만 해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태도는 매우 부정적이었습니다. 그는 회담을 불과 몇 시간 앞두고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이 트루스소셜에 한국을 향한 거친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마치 한국에서 이 숙청 또는 혁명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다라며 우리는 그것을 수용할 수 없고 그런 나라와는 사업할 수 없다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동맹국을 향해 숙청이나 혁명 같은 표현을 쓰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외교적 결례이자 한국에 대한 강한 적대감을 드러낸 발언이었습니다. 이 청와대 격인 한국 대통령실까지 급히 사실관계 파악하느라 분주해질 만큼 상황은 긴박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 정부가 교회를 탄압하는 것 같다라는 종교 문제까지 언급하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주장을 내놓자 무언가 크게 오해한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최근 한국에서 특검이 경기도 오산의 미군 기지를 압수수색하려 했던 사건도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민감하게 작용한 듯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럼프가 이를 두고 주한미군을 건드렸다라고 여겨 화를 냈다는 추측도 있었습니다. 혹시나 트럼프 대통령이 방위비 분담금 증액이나 주한미군 철수 문제까지 들고 나와 한국을 압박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졌습니다. 결정적으로 미국의 폭스뉴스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의 회담을 아예 원점에서 새로 시작하기 원한다라는 보도를 내놓으며 이 불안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이 보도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불리한 기존 관세 협상을 뒤집고 추가 요구까지 할 것이라는 경고처럼 들렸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정적 전망이 쏟아지던 바로 그 순간 백악관에 도착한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밝은 표정으로 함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두 정상은 백악관 방명록에 나란히 서명을 하며 시종일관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이 착석할 때 의자를 직접 빼주는 예우까지 보였고 둘은 가벼운 농담을 주고받는 등 우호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원색적인 비난을 퍼붓던 트럼프 대통령이 맞나 싶을 정도의 급격한 분위기 변화였습니다. 예상 밖의 장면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방명록 서명 직후 취재진 앞에서 불과 몇 시간 전 자신이 언급했던 교회 급습 논란에 대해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라며 급히 수습에 나섰습니다.
오산 미군기지 압수수색 시도에 대해서도 첩보를 접했지만 오해였다라고 밝히며 오히려 이재명 대통령을 두둔했습니다. 아울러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은 지난 이천 년 동안 중국과 쉰한 번이나 싸운 강한 나라라며 한국의 역사적 저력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 불과 회담 직전까지만 해도 한국을 향해 거칠게 날을 세우던 태도에서 백팔십 도 달라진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은 협상이 시작되자마자 한국에서 군함 몇 척을 구매하고 미국에서도 건조하겠다며 이른바 마스가 프로젝트를 화제로 꺼냈습니다. 협상 테이블이 열리자마자 한국과의 사업 구상을 직접 언급한 것으로 회담 분위기가 예상과 달리 매우 긍정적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도대체 불과 몇 시간 사이 백악관 회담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길래 최악으로 치닫는 듯하던 한미 관계가 이토록 급반전된 걸까요? 결국 핵심은 이재명 대통령의 기가 막힌 외교 전략에 있었습니다. 특히 이 대통령이 내세운 몇 가지 신의 한 수가 트럼프 대통령의 마음을 완전히 돌려놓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는 분석입니다. 우선 이재명 대통령은 회담 모두 발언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표정을 풀어놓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는 세계 지도자들 중 트럼프 대통령처럼 세계 평화에 깊이 관심을 가지고 실제 성과를 낸 사람은 처음이라며 트럼프 대통령을 거듭 치켜세웠습니다. 북한 문제와 관련해서도 북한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대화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 라고 운을 뗀 뒤 자신은 마라톤에서 속도를 맞춰주는 페이스메이커에 불과하니 트럼프 대통령께서 진정한 피스메이커가 되어주시면 열심히 돕겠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이처럼 대화의 주도권을 아예 트럼프 대통령에게 넘겨버리는 발언에 이 트럼프 대통령은 흐뭇한 미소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이 피스메이커라는 표현은 국제 문제 해결사로서의 자신의 역할을 강조해온 트럼프 대통령의 자부심을 제대로 건드린 것입니다. 이어 이재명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님 덕분에 지난 몇 년간 한반도 정세가 매우 안정적이었는데 대통령께서 잠시 미국 정치에서 물러나 계신 사이 북한이 미사일을 대거 개발하고 핵 능력을 크게 키우는 바람에 한반도 상황이 많이 나빠졌다라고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을 떠나 있던 공백기에 한반도 정세가 불안해졌다는 점을 지적하면서도 역설적으로 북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 바로 트럼프 대통령뿐이라는 신뢰를 강하게 표현한 말이었습니다. 원래도 트럼프 대통령은 이전 행정부에 대한 비판을 서슴지 않는 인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한국 대통령이 직접 당신이 없어서 상황이 악화됐다는 취지로 이야기해주니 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선 자신의 공적을 인정받고 속으로 자랑하고 싶었던 부분을 정확히 긁어준 셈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동생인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마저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특별한 관계는 의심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는 일화를 전했습니다. 이러한 말을 들은 트럼프 대통령은 기분이 한층 좋아진 듯 만약 이천십육 년 대선에서 힐러리가 대통령이 됐다면 북한과 핵전쟁이 벌어졌을지 모른다라고 응수했습니다.
북핵 문제 해결에 기여한 자신의 역할이 노벨 평화상감이라는 식의 분위기가 형성되는 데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은근히 만족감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처럼 이재명 대통령의 이른바 북한 카드는 트럼프 대통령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큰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원래부터 김정은 위원장과의 친분을 내세우며 다시 만날 것이라고 공언해온 만큼 자신을 한반도 문제의 해결사로 칭송하는 한국 대통령의 말은 더없이 달콤하게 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번째로 트럼프 대통령이 갑작스레 꺼낸 민감한 역사 문제에 대해서도 이재명 대통령은 준비된 해법을 내놓으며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회담 중 트럼프 대통령은 뜬금없이 한국과 일본은 과거사 때문에 잘 지내기 어려운 것인가 라며 위안부 등 과거사 문제를 직접 거론했습니다. 다소 의아하고도 대답하기 난처할 수 있는 질문이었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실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 일본을 먼저 방문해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를 만나 뵙고 대통령께서 걱정하실 만한 장애 요소들은 미리 정리하고 왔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에 앞서 일본 도쿄를 전격 방문해 이시바 총리와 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대통령은 최근 국제 질서가 크게 요동치고 있다며 미국발 관세 전쟁과 미중 군사적 긴장에 대비해 한일 간 협력이 절실하다고 설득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모두 자칫하면 미국의 방위비 증액 압박 대상이 될 수 있는 만큼 과거사의 발목을 잡힐 때가 아니라 공동의 이익을 위해 힘을 합쳐야 한다는 현실적 이유를 강조한 것입니다. 그 결과 이시바 총리와의 두 번째 만남은 화해 분위기 속에 진행되었고 한일 관계가 실질적으로 개선되는 성과도 거뒀습니다. 이러한 외교 행보 덕분에 정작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 현장에서는 과거사 문제가 걸림돌로 부각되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미 일본 측과 충분한 협의로 분위기를 정리해 놓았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우려를 자신 있게 불식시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미국 입장에서 중요하게 보는 한미일 삼각공조에 균열이 가지 않도록 사전에 포석을 깔아둔 이 대통령의 치밀함이 돋보이는 대목입니다. 갑작스러운 위안부 질문에도 막힘없이 답변을 내놓는 모습을 본 트럼프 대통령은 만족스러운 듯 고개를 끄덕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세 번째로 이번 정상회담에서 가장 놀라운 대화는 미중 관계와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입에서 한반도에서 미중 정상회담을 열 수 있다는 가능성이 직접 언급된 것입니다. 이는 미국 대신 중국의 친화적이라는 일각의 비판을 정면으로 뒤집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나와 함께 중국에 같이 가보는 게 어떻겠느냐 라고 농담을 건넸습니다. 또 시진핑 주석이 내 방중을 원하고 있다 라는 말까지 해 트럼프 대통령이 대중관계 개선에도 관심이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기분이 좋아지자 이재명 대통령에게 아예 자신의 중국 방문에 동행할 것을 제안한 셈입니다. 회담 전만 해도 보수 진영 일부에서는 이재명 정부가 친중 성향이라 트럼프와 합이 안 맞을 것이라는 식의 주장이 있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정반대의 상황이 펼쳐진 것입니다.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은 오는 시월 말 경상북도 경주에서 개최되는 에이펙 정상회의에도 참석할 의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한국이 주최하는 무역회의에 곧 갈 것 같다라며 과거 한국 방문 때 큰 환대를 받았던 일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경주 에이펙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만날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 흥미로운 아이디어라고 답해 미중 정상회담 성사 가능성까지 시사했습니다. 북한 문제에 대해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과 나는 여전히 좋은 관계라며 만날 수 있다면 빨리 만나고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이재명 대통령과의 대화 이후 트럼프 대통령이 연이어 대중, 대북 대화에 긍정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한때 우려되던 미중 사이에서의 샌드위치 신세는커녕 한국이 미중 관계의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회담을 계기로 한반도가 미중 대결 구도를 완화하는 대화의 장으로 부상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제기됩니다. 모두 이재명 대통령의 노련한 외교력이 이끌어낸 변화라는 점에서 외교 전문가들은 놀랍다는 반응입니다. 이 네 번째로 정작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대해 예상보다 훨씬 우호적으로 나온 데에는 경제 분야에서의 한방도 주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이 Make American Shipping Build Great Again, 이른바 마스가로 불리는 한미 조선업 협력 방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초부터 동맹국들을 거세게 몰아붙이며 방위비 인상이나 관세 폭탄 등을 압박 카드로 꺼내드는 인물입니다. 당연히 이번 정상회담에서도 트럼프 특유의 거래 압박이 재현될 거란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한 마스가 프로젝트 제안으로 이러한 우려는 기우에 그쳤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칠일 한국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뉴욕에서 미국 상무장관을 만나 미국의 조선산업 부활을 위한 대규모 협력 패키지를 제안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마가를 본뜬 이 마스가 프로젝트는 한국 민간 조선사들의 막대한 미국 현지 투자와 금융지원, 미국 내 조선 인력 양성, 기술 이전, 현지 선박 건조 등을 포괄하는 실질적 협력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한국이 수십조 원에 달하는 투자 규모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하며 미국 조선업 재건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더없이 반가운 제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행정명령으로 미국의 해양 지배력 회복을 강조할 만큼 자국 조선업 부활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때 세계 최대의 조선 강국이었던 미국은 현재 산업 기반이 무너져 작년에 건조된 신규 상선이 고작 두 척에 불과할 정도로 쇠퇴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계 일 위 조선 기술을 보유한 한국이 직접 투자와 기술 협력에 나선다면 미국 입장에서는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과의 통화에서도 미국 조선업에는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언급했을 정도입니다. 현재 현대중공업그룹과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한국의 조선 빅쓰리는 이미 미국 내 조선소 인수 및 합작을 추진하며 구체적인 협력 논의를 진행 중입니다. 한화오션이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 지분을 인수한 사례 등이 그 예입니다. 미국 측도 이를 매우 고무적인 사례로 평가하며 한국과 손잡고 자국 해군력 증강과 상선 건조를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한국이 제시한 마스가 패키지는 뜬구름 잡는 구상이 아니라 이미 실행 단계에 옮겨지고 있는 현실적인 협력안인 것입니다. 한국도 미국 시장 진출과 새로운 수주 물량 확보라는 이익이 분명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선박 등 전 세계적으로 앞으로 십 년 이상 꾸준히 발주가 예상되는 분야에서 한국은 최첨단 기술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 정부는 안보를 이유로 중국산 선박은 사실상 배제하고 있어 한국과 협력이 최적의 대안입니다. 한국으로서도 미국 조선업 재건에 참여하면서 상당한 사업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윈윈 전략인 셈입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 직전까지 한국을 향해 강경 발언을 쏟아낸 배경에는 잘못된 정보와 오해가 일부 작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미국 내 극우 성향 인사나 한국의 반대 세력이 의도적으로 왜곡된 정보를 흘려 트럼프 대통령을 자극했을 거라는 관측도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이재명 대통령과 마주 앉아 진지한 대화를 나누자 트럼프 대통령 역시 한국의 중요성을 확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 초반부터 먼저 마스가 사업을 입에 올린 것은 결국 한국과의 협력을 원한다는 뜻을 내비친 것으로 해석됩니다. 애초에 미국 입장에서도 한국은 반드시 함께 가야 할 핵심 파트너이기에 불필요한 갈등을 지속할 이유가 없었던 셈입니다. 이처럼 이재명 대통령의 설득과 제안을 통해 짧은 시간에 오해가 해소되고 신뢰가 구축되자 주변국들도 놀랄만한 극적인 회담 성공이 이루어졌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외교 관례를 깨는 돌발 변수에도 침착하면서도 과감하게 대응한 이재명 대통령의 실용 외교가 빛을 발한 순간입니다. 회담 전 온갖 우려를 딛고 얻어낸 이번 정상회담의 성과는 상당합니다. 이제 향후 한미 간 진행될 관세 재협상 등 통상 의제와 한국이 주최하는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어떤 추가 외교 성과를 거둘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